자, 반갑습니다. 킴마입니다. 이번에 하이퍼차지 5개가 새로 나왔는데 실험해줘야겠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럼 let's go! 제시 터렛 대 보스 로봇 누가 이길까? 엘붕이 2명한테 궁 채워주겠습니다. 이건 일반 터렛이고요. 체력은 6600에 데미지는 520입니다. 그리고 이건 하이퍼차지 터렛이고요. 체력과 데미지가 훨씬 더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 하이퍼차지 터렛과 보스 로봇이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반피도 못 깎았어. 이번에는 파워큐브 10개를 먹고 똑같은 실험을 다시 해볼게요. 포탑 다시 소환해주겠습니다. 아, 뭐지? 파워큐브 10개를 먹었는데 체력이 아까랑 똑같은데요? 데미지도 별로 안 올랐고요. 루의 하이퍼차지 대 프랭크 1가젯. 루의 하이퍼차지는 적을 즉시 얼려버리고요. 프랭크의 1가젯은 모든 CC기에 면역이 됩니다. 초강력 CC기 대 CC기 면역. 과연 누가 이길까요? 프랭크가 돌고 있습니다. 여기에 루의 하이퍼차지를 던집니다. 오, 도는 게 안 멈추네요. 가젯을 안 켜고 하면 프랭크가 멈추거든요. 프랭크 1가젯의 승리입니다. 메이지 하이퍼차지로 보스를 녹여보자. 메이지의 하이퍼차지는 궁을 쓰면 자신의 주위로 6개의 평타를 날리는데요. 데미지 증가는 8비트의 터렛, 에너지 드링크, 그리고 피해 기어 3개만 적용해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링크 먹고 체력 절반 깎였을 때 궁 써줍니다. 니트 가겠습니다. 아까 6발이 다 안 맞았거든요.
Nope.
메이지가 궁을 쓰면서 넉백이 생기다 보니까 6발을 다 맞추는 게 너무 어려운데요. 그래도 한 번만 더 시도해볼게요.
아니야.
로사의 하이퍼차지는 주위에 있는 적을 느리게 만듭니다. 어째서 안 좋은 예감이. 8비트는 브롤에서 가장 이동속도가 느린데요. 여기에 로사 그리고 여러 동료들을 불러서 8비트를 최대한 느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Easter egg 하나 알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트루실버 데릴이 구르면 특별한 이펙트가 생기는데요. 그런데 그 이펙트가 하이퍼차지 이펙트와 똑같다는 점. 와우, 다음 하이퍼차지의 주인공은 데릴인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